안녕. 어제 녹화해서 올렸는데 소리가 작다는 피드백이 많아가지고 오늘 한번 시험 삼아 다른 것도 얘기해 볼 겸 어, 소리 좀 더 키워서 녹화해보는데 들어보고 괜찮으면, 아, 어제 분명 내가 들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올리니까 다들 소리 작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마이크 소리를 좀 많이 키웠거든? 그래서 이제는 조금 더 잘 들릴 거야. 알아서 소리 줄여서 보고. 이번에는 이 빌드 하면서 어, 아무래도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혹은 초보자분들이 따라하기에는 조금 이제 가격이 있는 빌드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가격을 줄일 수 있는지 얘기를 해볼까 해. 어, 일단은 뭐 바로 서사 없이 들어가면 영 번은 이 해언 대신에 비스코 쓰는 거야. 비스코 쓰면은 물론 매핑하다가 이제 가끔 죽을 거야. 왜냐면은 아무리 tanky 해도 이 해언 스택이 주는 버프랑 이런 게 좀 더 단단해지고 딜 더 많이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되거든. 사실 해언을 쓰는 게 가장 좋지. 이 해, 해언 빼고 뭐 비스코 쓰고 맞추려면은 한 백 딥 정도면 맞출 수 있을 거야. 근데 그래도 해언 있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으니까 해언 사고, 이 해언 정도는 하나 살 수 있잖아. 마피도 아니고. 물론 이번 시즌에 마피가 싸긴 해도. 그래서 일 번은 해언 대신에 비스코 쓰기. 그리고 이 번은 전창조 대신에 다른 플라스크. 아, 이 전창조를 굳이 쓸 필요가 없어. 피석화도 있고, 어, 빌드 자체가 탱탱, 탱탱해. 왜냐면 물리 피해를 elemental 데미지로 컴포트로 받아서, 어, 받는 데미지라 전창조를 굳이 안 써도 되고, 이거 대신에 카오스 저항이 더 필요하다 싶으면은 이 카오스 저항 플라스크 써서 뭐 필요한 옵션 붙여서 쓰면 되고, 그 다음에 삼 번은 이 오리아스의 종말, 이것도 있는 게 있으면 좋은 템들이야. 이거 내가 말하는 건 다 있으면 좋은 템들인데 이거 없으면은 비싸서 못 사겠다 그럼 화강암 써. 화강암 써서 피격시 충전 옵션이랑 사용 중 암호 퍼센트 그거만 붙여줘도 훨씬 덜 죽을 거야. 해언 없어도. 전창조 해언 없어도 어, 이 화강암 플라스크랑 어, 카오스 저항 플라스크 붙이면 잘 안 죽을 거야. 그리고 이게 아마 제일 돈을 아끼기 편할 건데, 이 내가, 내가 이렇게 피오비를 보면은 저항 최대치에 십 폭 옵션이 달려있잖아. 이거 두 개에다가 과잉 살상에 십 폭. 근데 이게 백 디비 넘어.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내가 살 땐 백 디비였어. 그래서 굳이 이 일 퍼에 십 폭을 붙이지 않고 어, 여기에다가 화염 저항 최대치 이 퍼에다가 아무 잡옵션 붙은 걸 써도 돼.
이 십 호급은 정말 나를 min-maxing 할 때 도와줄 때 쓰는 거지. 일 퍼센트밖에 안 되죠. 어차피 일 퍼센트 이거 세 개 모여봤자 얼마 돼? 삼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. 차라리 이거 십 호급 달린 거 쓸 돈 아껴가지고 전창조랑 뭐 해언 모으는데 보태던지 아니면 오리아스를 쓰던지. 오리아스가 오리아스만 사도 이십팔 퍼센트 확률 폭발하는 건데 물론 데미지는 훨씬 낮아도. 그러니까 이걸 화염저항 최대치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거 먼저 사야 돼. 화염저항 최대치 이 퍼센트 하면은 뭐 한 십오 카 하나? 거기에다가 뭐 더 좀 더 이제 나는 조금 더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깃발 점유 없음 옵션도 있거든. 깃발 점유 없음 옵션을 저항 최대치에 붙여, 붙이면 몇 딥 할 거야. 한 그거 붙여주면은 이제 점유가 안 되지 이게 또. 그리고 이 퍼센트 넣으면은 어 여기 하나가 이제 또 비는데 여기 과잉 살, 살상 피해에다가 어 십 호 옵션 붙이면 십 딥 하나? 오 딥? 그 정도 할 거야. 그것도 못 사겠다 하면은 그냥 십 호곱만 붙은 거 사면 돼. 그건 좀 쌀 거야. 십 호곱만 붙은 거 사고 이 셋 중에 하나는 십 호곱을 챙겨주는 게 좋긴 해. 근데 막 돈이 아예 없다 그러면은 저항만 붙이고 저항만 붙이고 십 호곱만 붙이던가 아니면 십 호에다가 과잉, 과잉살상 피해 붙이던가. 그리고 이거를 왜 말했냐면 어, 나는 일 퍼 일 퍼잖아 여기가. 여기서 일 퍼센트를 챙겨서 그런 건데 이 모든 저항 최대치 일 퍼센트 플러스 일 있잖아. 이걸 더블 컷업을 안 하면 돼. 더블 컷업 안 하고 일반 거 사면은 얼마 안 해. 삼 딥도 안 할걸? 이제는? 좋은 오비 삼 딥도 안 할 거야 아마. 어, 저항 최대치 플러스 일 이게 없으면은 여기서 이제 삼 퍼센트를 땡겨줘야 되지. 이 퍼센트 대신에. 나는 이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 퍼센트 하나를 하고 일 퍼센트 하나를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 십 호급을 하나 붙이면 돼. 그러면 벌써 백 딥, 이백 딥, 뭐 이거 오십 딥 싸게 해서 뭐 이백오십 딥 벌써 아끼고 비스코 해언으로, 해언에서 비스코로 바꾸면 뭐 한 백칠십 딥 아끼고 이거 더블 컷업 안 된 거 더블 컷업 된 게 한 팔십 딥, 백 딥 정도 하니까 뭐 한 팔, 구십 딥 아끼고 어 그다음에 군단, 군단주얼 이게 좀 이게 이것도 크지. 감전 긴급 회피만 붙은 거 사면은 뭐 한 일 딥 하려나? 이 딥? 요즘에는 가격이 많이 올라서 모르겠다. 삼 딥 하려나? 이 카오스 저항 붙은 거는 백, 백 딥이 넘는데 이 감전만 붙은 거는 아마 얼마 안 할 거야.
그러면은 벌써 사백 딥 정도 아꼈지. 그 다음에 금단의 화염 살점 이것도 필요 없어. 이 학살의 위상이 뭐냐면 버서커 노드 중 하나인데 데미지 더 사십 퍼센트 더 많이 주고 십 퍼센트 더 맞는 거야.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해언 안 쓸 거면 힐이 좀 부족, 아니, 딜이, 딜이 좀 부족하니까 학살의 위상 대신 Unflinching이라고 불굴 저거 노드 있는데 불굴 쓰면 돼. 불굴은 합쳐서 십 딥도 안 해. 오 딥이면 살걸? 어, 그거 쓰면 또 이거 다 둘 다 합쳐가지고 한 오십 딥 했는데 또 한 사십 몇 딥 아끼고. 그 다음에 와처. 와처도 나는 투업 쓰는데 생명력, 에너지 보호막, 회복 속도 이거 필요 없고 불의 순수함 영향을 받는 물리 피해 십 퍼센트를 화염 피해로 convert 이것만 필요해. 이것도 이것만 붙어있는 거 사면은 뭐 일 딥 정도 할걸? 이거 두 개 붙은 거 사면 삼십 몇 딥인데 그럼 또 여기서 삼십 몇 딥 아끼고. 일단 그게 끝이야. 이렇게 돈을 이렇게 아끼면은 아껴서도 효율이 나와. 왜냐면 이 다른 거에 MF 세팅이니까 이거를 잘 MF 세팅만 잘하면 이 인해 충전 최대치도 선택이고 원소 약화도 선택이고 진짜 이거 타락 옵션들은 다 선택이라고 보면 돼. 이 정도 하면은 어 갑자기 구백 딥, 천 딥 하던 빌드에서 갑자기 한 백오십 딥, 백 딥, 백 딥도 안 하겠다. 그렇게 하면 사실 플라스크 값하고 더블, 더블 corrupt이랑 jewel 값이 많이 나가는 거라서 한 넉넉 잡아 이백 딥, 이백오십 딥 이렇게 잡으면 될 거야. 그러면 진짜 편하게 맞출 수 있을 거야. corrupt 안 된 걸로. 이번 리그 재밌으니까 화이팅하고 어, 어, 한번 열심히 잘 모아서 다 조금씩 조금씩 맞춰 나가면서 해봐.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말고. 원래 게임은 재미로 하는 건데 막 돈 모아야 돼서 스트레스 받는 거 질색이니까 힘내고 음, 재밌는 리그 보냈으면 좋겠어. 빠이빠이.